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가 지금 이렇게 스트레칭 하는 이유는, 아, 어쨌든 실력을 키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실력을 키우려면은 일단은 몸이 준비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몸이 준비되어야 이렇게 물리적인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충분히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한 스트레칭이긴 하지만은, 어, 스트레칭을 통해서, 어, 몸만 유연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스트레칭을 통해서, 어, 근력도 같이 생깁니다. 네, 그 점 명심하시고, 예를 들면 우리가 그 요가 선생님들 있잖아요. 특히 뭐 남자 요가 선생님들의 그 맨몸 운동 능력은 아, 타의 추종을 불허하시죠. 굉장히 마른 몸매인데 굉장히 아주 잔근육이 잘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스트레칭을 많이 하게 되면은 이렇게 잔 근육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안 하다가 하시는 분들은, 아, 우리가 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은 이렇게 근육통 때문에 아파하는 것처럼 스트레칭도 안 하시다가 하게 되면은 굉장한 근육통을 겪게 됩니다. 예, 그 정도로 이렇게 몸에 많은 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아, 그런, 그런 중량 운동만이 그런 운동이 아니라 스트레칭만으로도 충분히 운동이 되기 때문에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일단 몸이 유연해야지 예, 스윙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바꾸려고 하고 있는 그런 스윙의 스타일은 뭐냐면은 어, 특히 아이언 스윙을 바꾸려고 하는 편이에요. 예, 그래서 아이언의 정확도를 좀 높이는 게 주 목적입니다. 예, 멀리 가는 것도 원하긴 하지만은 뭐 한 번에 두 가지를 다 할 수는 없고, 예, 일단 정확하게 가는 게 예, 목적이고, 어, 그리고 임팩트도 좀 더 정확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좀 스윙이 좀 쉬웠으면 하는 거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스윙을 조금만 더 이렇게, 어, 가다듬어서 이렇게 좀 더 간결하게 만드는 게 주된 목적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요즘 젊은 프로들이 하는 그 스윙을 보니까, 어, 예전에 저희들 배울 때랑 많이 다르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어려운 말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어, 싹 빼버리고, 어, 제가 느낀 바는 뭐냐면은 면으로 스윙을 한다는 거죠. 그 예전에 저희들은 면과 날을 같이 이렇게 섞어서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냥 면으로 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그걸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제가 이렇게 만든 이 동, 기, 기계? 기계라기보다는, 예, 이 널판지로 만든 건데, 자, 이 면이 보이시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이렇게 보면은 날이 되는 거고, 이렇게 보면 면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근데 우리가 공은 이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치는 거니까, 예, 이렇게 도끼나, 예, 뭐라고 그랬죠? 일단 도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로 치는 거지만은 우리는 망치 같은 걸로 이렇게 면으로 때릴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면으로 친다는 느낌을 가지고 이제 스윙을 할 건데, 이 동작은 여러분들이 처음 골프 배울 때 똑딱볼을 할 때랑 같은 동작이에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예. 그죠? 처음에는 똑딱볼 하라고 그러면 칠 번 아이언으로 그냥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 이렇게 팔만 뻗어주는 정도인데, 이걸 좀 잘 하시게 되면은, 예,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체의 움직임으로 공을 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을 중심으로 이렇게 허리 턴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다운스윙에서 임팩트 갈 때는 왼발로 가서 허리 턴을 해서 공을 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예. 말 그대로 이렇게 면으로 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야구처럼 이렇게 가서 옆으로 이렇게 치는 동작이 아니라, 아, 골프 공은 이렇게 바닥에 있는 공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약간의 진자 운동을 해줘야 되는 거죠. 예. 그죠? 위로 가서, 예, 아래로 와서 위아래로 움직여주는 거죠. 이렇게. 예. 이 동작을 이제 조금씩 크게 할 수는 있어요. 이렇게. 예. 이럴 때는 이제 손목을 쓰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표는 손목의 사용을 최대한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손이 아니라 몸을 이용하는 스윙을 하는 거죠. 예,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스윙이 이제 이런 건데, 요즘 젊은 프로님들의 이제 트렌드가 그렇더라고 보니까. 그게 이제, 아, 요즘 프로님들의 이제 신체 조건이나 이렇게 근력 상태, 이런 신체적인 능력이 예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게 가능한 것 같아요, 보니까. 체력 소모가 좀 많이 들긴 하는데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자, 가서 하나, 둘, 이 느낌이죠. 예. 그러면 저희, 제가 이렇게 부채질 하듯이 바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예, 바람을 좀 일으켜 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먼저, 예, 백스윙을 먼저 한다고 생각하면은, 예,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전에 저희들 하던 스윙은 여기서 이렇게, 예, 로테이션이 이루어졌죠. 이렇게 살짝. 그러면서 이렇게 코킹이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어, 로테이션도 없고 코킹도 없습니다. 그냥 쭉 뽑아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음, 이 다음 동작이 이제 궁금하잖아요. 그죠? 이게 여기부터 이제 본격적인 건데, 자, 일단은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똑딱볼 할 때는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하나, 가서, 예. 예. 바람을 이렇게 일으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나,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하나, 바람을 일으켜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둘, 셋, 넷. 이 다음 동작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관건인데, 아, 이 동작을 어떻게 만들어내는지가 오늘 레슨의 이제 주된, 어, 목표가 되겠죠. 한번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배에서 사용하는 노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배에서 노를 저을 때는 물살을 이렇게, 이렇게 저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예. 주로 이렇게 많이, 예, 물살을 가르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스윙을 할 때도 바람을 가르는 것처럼, 예, 이렇게 되겠죠. 그냥. 자, 어드레스 했을 때 테이크백이 가는 거죠. 예, 이거는 이제 처음 보여드린 거랑 비슷하죠. 그죠? 자, 테이크백을 할 때 이 상태에서, 예, 가는 거죠. 헤드가 열리지 않는 게 이제 차이점인 거죠. 예전 스윙은 여기서 하나, 둘 이렇게 갔는데, 그죠? 예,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근데 지금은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전 스윙을 한다고 하면은, 자, 하나 하면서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코킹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다시 날로 내려와서 면으로 때리게 되는 거죠. 그죠? 지금은, 예, 날이 아니라 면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예, 면으로 올라가서 그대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이게 손이 곧장 올라가게 되겠죠. 이렇게 하나, 둘, 그 최대한 쭉 뻗어주는 거죠. 이렇게 쭉 뻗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왼손 목과 손등이 이게 보잉 동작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예. 예. 요 당, 요 동작이 좀 할 때 어색한 것 같아요, 지금은. 예. 근데 아, 어떤 변화를 원하든지 그 변화는 늘 불편하고 어색하잖아요. 그죠? 그거를 극복하셔야 되는 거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예. 그래서 그냥 그대로 그냥 쭉 올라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게 좀 어색하고 불편하더라도 그냥 어, <laughs> 그러려니 하는 게 제일 속 편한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내가 늘 하던 게 아닌데 이런 게 아니라, 아, 일종의 변화를 위한, 아니야, <laughs> 다, 아, 발전을 위한 변화를 원한다고 하면은, 아, 뭐, 나름의 시행착오라든지, 그리고 어색함이라든지 불편함은 이제 감수를 해야 되겠죠. 예, 저 역시 마찬가지인 거고. 자, 지금 이제 백스윙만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 자, 하나, 그냥 그대로 쭉 올라가는 거죠. 둘, 이렇게 가는 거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제, 하, 예전에 보면은 훅그립을 잡으면 이렇게 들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들기 편하죠, 그죠? 예, 근데 문제는 훅그립을 잡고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이제 다운스윙에서 임팩트로 돌아갈 때 로테이션 동작이 생겨가지고 헤드가 다치는 일이 생기는 일이 비일비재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려고 그러면은 그립을 잡을 때 정상적인 스퀘어 그립을 잡으셔야 됩니다. 뭐 아주 이렇게 조금 뭐 훅그립을 잡아도 되지만은 이제 심하게 훅그립을 잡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점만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나름 정상적인 그립을 잡으시고 훅그립 말고, 음, 그래서 그대로 올라가서 자, 몸통으로 회전, 그리고 팔을 높이 올려주는 느낌. 다시 하나, 둘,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예. 다시 손목을 코킹을 해주는 게 아니라, 예, 팔을 조금 더 높이 끌어당기는 거죠. 그리고 그대로 내려와서 이때, 예, 손등으로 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냥 임팩트가 되면은 이렇게 헤드가 이렇게 뒤에서 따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어, 공이 밀려 맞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에서 다운스윙 올 때 이 동작에서, 예, 몸을, 예, 빨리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왼쪽으로 힙턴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 요 동작은 꼭 야구 스윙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여기 어려운 거는 야구 스윙은 높이가, 어, 무릎에서 가슴 높이, 보통은 허리 높이 정도의 이제 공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완만한 플랫한 스윙이 되는데, 우리 골프는 굉장히 이렇게 바닥에 있는 공을 치기 때문에 좀 업라이트 해야 되는 게 생기잖아요. 이제 진자 운동을 하는 거죠. 진자 운동을. 예. 그래서 이 동작으로 진자 운동을 하는 게 그게, 어, 핵심 포인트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자, 백스윙은 그냥 가서 갔다고 치면은, 자, 다운스윙 와서 여기서 또 장점은, 어, 오른팔이 팔꿈치에 잘 붙어요. 예. 그 힘을 좀 더 쓰기가 좀 더 용이한 것 같습니다. 어색하긴 하지만은. 그래서 자, 내려오면은, 자, 여기서 그냥 가게 되면은, 예, 몸이 열리면서 이렇게 헤드가 뒤를 따라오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공이 밀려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때 빨리 여기서, 예, 왼쪽으로 힙턴을 시켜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쭉 뻗어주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서 하나, 자, 했을 때, 여기 왔을 때 이렇게 가는 거죠. 예. 일종의 supination이라고 하는 동작이 저절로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예, 나오면서 여기서, 예, 예, 이 동작으로 가겠죠. 그죠? 여기서 쭉, 여기서 하나, 둘, 예, 하나, 둘, 손이 아니라 몸통 회전으로, 예, 임팩트에서 팔로스루 동작이 가는 거죠. 이렇게. 예. 하나, 둘, 그리고, 예, 자연스럽게 피니시 동작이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피니시 동작을 만드는 게 아니라 저절로, 어, 회전력에 의해서 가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하나, 둘, 이런 식이 되겠죠. 이렇게. 예, 다시. 그래서 지금은 자, 처음 초보 때 배웠던 똑딱볼 하듯이, 예, 똑딱볼을 좀 더 강하게 이런 연습을 좀 많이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나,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왼 손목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조금 불편합니다. 어색하고. 그래도 아까 말한 것처럼 좀 참으셔야 되겠죠? 한번 제가 풀스윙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백스윙만 먼저 하나, 하나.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구분 동작으로 좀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백스윙 할 때는 테이크백 먼저, 그리고 다시 내려와서 이어서 백스윙으로 해주고, 예, 이런 식으로. 자, 백스윙 연습할 때는 테이크백 먼저, 그리고 top 만들어주고, 다시 테이크백 먼저 만들어주고 top 만들어주고, top에서 다운스윙 할 때는 자, 다운스윙을 해주고 다운스윙 임팩트, 임팩트라고 하지만 릴리즈까지 같이 해주는 게 좋겠죠, 그죠? 자, 다시 다운스윙 릴리즈. 임팩트보다는 자, 여기서 다운스윙 릴리즈. 이때 릴리즈 할 때 몸의 회전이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거. 하나, 둘, 릴리즈. 예. 그 다음에 이제 릴리즈하고 피니시까지. 릴리즈, 그대로 피니시. 예. 고민하지 말고, 자, 여기서 릴리즈, 릴리즈 해주고 피니시. 이런 식으로. 아직은 어, 이 연습한 지가 이제 하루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 연결 동작가 좀 불편하고 하지만은 요런 느낌으로 해서 아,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크백.
백을 먼저 이렇게, 아, 예전에는 테이크백 보지 말라고 했는데 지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헤드가 이렇게 오픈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닫혀 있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죠? 이때 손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는 거죠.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제가 그립을 엄청나게 훅 그립을 잡은 게 아닌 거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자, 하나, 가서 하나 쭉 뻗어주는 거죠. 그냥 크게 가주면 되는 거예요. 크게 가서 높이 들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어차피 코킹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 왼, 제가 왼손등 보이시죠? 그죠? 예, 손등이 약간 이렇게 뒤로 이렇게 꺾여서 눕은, 어, 꺾여서 누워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하나, 둘, 그냥 가는 거죠. 스윙이 좀 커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예전에 하던 스윙을 백스윙 하면은 자, 하나, 예, 둘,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다시, 자, 여기서 하나, 둘. 근데 지금 아, 바꾸려고 하는 스윙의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하나, 둘. 그죠? 예, 스윙이 좀 커지는 거예요. 백스윙이. 예, 다시 그대로 가서 하나, 이때 예, 손이 아니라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그냥 쭉 들어 올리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번쩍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이렇게. 예. 그냥 백스윙이 좀 커지고 높이 올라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예. 이런 식으로 구분 동작으로 연습 스윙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take back, top, 다운스윙, 릴리즈. 임팩트 말고 그냥 릴리즈. 이때 예, 몸의 회전을 좀 더 줘서 릴리즈, 여기서 피니시. 피니시 헤드가 움직이는 동작은 좀 줄어드는데 이 몸이랑 팔이 움직이는 거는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한번 스탠스는 조금 넓은 게 좋은 것 같고요. 하나, 예. 처음부터 공을 세게 치려고 하기보다는 어, 조금 부드럽고 가볍고, 예, 그리고 폼을 만드는 데 집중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몸의 회전을 좀 더 빨리 가져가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니까, 아, 공을 치니까, 아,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임팩트 순간에 컨택이 조금 더 쉬워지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어, 힘이 좀 더 많이 실리는 것 같고, 그리고 스피드가 좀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작은 느낌에는 이렇게 스윙이 좀 작아지는 느낌이 드는데, 예, 전체적인 몸의 움직임은 커진 것 같고, 예, 그전에는 이 헤드의 움직임을 크게 하려고 했다고 그러면은 지금은 내 이 허리와 어깨의 움직임을 좀 크게 하는 경우, 어, 어깨, 허리와 어깨를 좀 더 이렇게 많이 회전시켜주는, 어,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이제 필드나 이런 데 가서 한번 쳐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현재는 그렇습니다. 앞으로 계속 연습을 해봐야 되겠죠. 예. 아, 요걸 계속 연습하면서 또 다음 시간에 달라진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